입장. 오늘 이렇게까지 사랑과 정성으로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어머님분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시작될 화촉 점화의 의미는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는 신랑 신부의 앞날을 환하게 밝혀주길 바라는 어머님의 큰 사랑의 마음을 담고 있고요. 세상의 어두운 곳을 환하게 밝혀줄 수 있는 부부가 탄생하길 바라면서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를 부탁드립니다. 화촉 점화에 이어 양가 집안의 만남을 알리는 어머님 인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어머니 경례. 이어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할 때 뜨거운 박수로 화답을 부탁드립니다. 차렷 내빈께 경례. 양가 어머니께서는 혼주성 입장이 있겠습니다. 뒤쪽 보시면 신랑 입장 준비 모두 마치고 대기하고 있는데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신랑 잘생겼죠? 대답 왜 이러죠? 신랑 잘생겼죠? 신랑 오늘 결혼식이 처음이라서 엄청나게 긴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긴장 풀라는 뜻으로 축하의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신랑은 당당한 모습으로 입장을 부탁드립니다. 신랑 입장! 신랑 뒤 돌아주시고요. 하객분들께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다른 주인공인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지금 이 무대 위에는 두 명의 남자가 서로 마주 바라보고 서 있습니다. 한 남자는 신부와 함께 살아온 남자고요. 반대편에 있는 남자는 이제 신부와 함께 살아갈 남자입니다. 신부는 우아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신랑을 향해서 입장을 부탁드립니다. 신부 입장. 새하얀 드레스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신부가 신랑을 향해서 우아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신랑은 이제 앞으로 나오셔서 악수 한번 하세요. 두 분 악수 한번 하시고 한번 안아주세요. 두 분.
네, 신랑 장인 어른 이마에 뽀뽀 한번 하세요. 이마에 뽀뽀 한번 하세요. 그렇죠. 고맙습니다. 네, 신랑은 이제 신부의 손을 잡고 단상 위쪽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아버지께서는 뒤를 한번 돌아주시고요. 하객분들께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올리겠습니다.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담아 허리를 깊이 숙여 인사 올립니다. 신랑 신부 경례! 고맙습니다. 신랑 신부는 이제 하객분들을 바라보고 서주시고요. 다음은 오늘 예식 중 가장 중요한 순서입니다. 신랑 신부가 앞으로 결혼 생활을 이렇게 해 나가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여러분들 앞에 맹세하도록 할 텐데요. 어떤 약속들이 담겨져 있는지 귀를 기울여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사랑의 서약 신랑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서약, 나 이현석은 신수경을 신부로 맞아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나 신수경은 이현석을 신랑으로 맞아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하나, 하루에 한 번 이상 애정 표현을 꼭 하겠습니다.
하나, 하루에 2번 이상 애정 표현을 꼭 하겠습니다.
하나, 항상 진실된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 항상 당신을 믿겠습니다.
하나, 외박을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항상 함께 외박을 하겠습니다. 하나, 삼시세끼 다 챙겨드리겠습니다.
하나, 설거지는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 남자 보기를 돌같이 하겠습니다.
하나, 이미 모든 여자는 돌입니다.
하나, 저축을 많이 하여 부자가 되겠습니다.
하나, 보증이나 담보를 절대 서지 않겠습니다.
하나, 끝까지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겠습니다.
하나, 끝까지 당신을 지켜주겠습니다.
우리 부부는 평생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조화를 이루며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맹세합니다. 2019년 4월 21일
신랑 이현석,
신부 신수경.
네, 두 사람 약속 잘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부가 오늘 이렇게 예쁜 드레스를 입고 부모님 앞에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있을 수 있는 것은 그동안 너무나 크신 부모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부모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희 두 사람 행복하게 잘 살아가는 모습 옆에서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담아 인사 올립니다. 차렷, 부모님께 경례. 부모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딸 그리고 우리 사위 한번 꼭 안아주시고요. 귓가에 좋은 말씀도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네, 어머니도 딸 한번 안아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어머니 아버지, 태어난 지 엊그제 같던 아들 벌써 이렇게 잘 자라서 인생의 반려자와 함께 부모님 앞에 인사를 드리기 위해 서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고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욱더 효도하는 멋진 아들, 예쁜 며느리가 되겠습니다. 마음을 담아 인사 올립니다. 차렷, 부모님께 경례. 마찬가지로 부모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딸 그리고 우리 며느리 한번 꼭 안아주시고요. 귀가에 좋은 말씀도 한마디씩 부탁을 드립니다. 시아버지 며느리 한번 안아주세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빈 중에도 두 사람의 결혼식에 이렇게 축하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마음을 담아 인사 올릴 텐데요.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인사할 때 사랑이 가득 담긴 축하의 박수로 답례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차렷, 내빈께 경례.
가진 게 그리 많지 않아. 어쩌면 많이 부족할지 몰라. 가끔 나와 다투기도 하겠지만 주위를 둘러보면 내게 나보다 좋은 사람 많겠지만 널 말 난 그것만큼은 자신 있는 걸. 내리는 비를 막아줄 수는 없지만 비가 오면 항상 함께 맞아줄게. 힘든 일이 있어도 기쁜 일이 있어도 함께 할게. 물론 모든 걸 다 줄 수는 없지만 작은 행복에 미소 짓게 해줄게. 무슨 일이 있어도 너의 편이 돼줄게. 언제까지 나
야, 노래 실력이 보통이 아닙니다. 소름이 싹 끼치는데 신랑 신부한테 한마디 뭐 하고 싶은 말 하세요.
행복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2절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세상이 그리 쉽지 않아. 몇 번씩 넘어지고 갈지도 꼭 잡은 두 손만 놓치지 않고서 함께하면 돼. 내리는 비를 막아줄 수는 없지만 비가 오면 항상 함께 맞아줄게. 힘든 일이 있어도 기쁜 일이 있어도 함께 할게. 물론 모든 걸 다 줄 수는 없지만 작은 행복에 미소 짓게 해줄게. 무슨 일이 있어도 너의 편이 돼줄게. 언제까지 나 행복하세요.
아, 진짜 잘합니다. 그렇죠? 아, 아들아, 만세 3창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 신랑 아버님께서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다. 자, 아버님 나오시죠. 자, 아버님 믿을게요. 갑니다. 준비 시작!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버님 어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사돈 어른 만세 삼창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버지, 자, 세 남자 동시에 같이 갑니다. 준비 시작! 고맙습니다. 예, 약간 예, 아버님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고 신랑 지금부터 제가 간단한 질문을 몇 가지 드리도록 할 텐데 질문에 대한 내용이 맞으면은 네! 라고 크게 대답해 주시고 대답하기 곤란할 때는 앞에 나가서 팔굽혀펴기를 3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립니다. 신부 사랑합니까?
네!
두 번째 질문 드립니다. 신부 끝까지 평생 행복하게 해줄 자신 있습니까?
네!
세 번째 질문 드립니다. 신부가 첫사랑입니까? 하세요. 합니다. <laughs> 장모님의 표정이 굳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맞춰주시고 네 번째 질문 드립니다. 신부 한번 바라보시고 신부 예쁜가요?
네!
다섯 번째 질문 드립니다. 신부 화장 안 한 얼굴 본 적 있습니까?
네!
여섯 번째 질문 드립니다. 신부 화장 안 한 얼굴도 예쁩니까? 하세요. 장인 어른의 표정도 굳어가고 있습니다. 큰일 났어요. 신랑 옆에 딱 서주시고 신부도 지금 약간 삐진 것 같습니다. 아우씨, 근데 쌩얼이 그러면서 제가 질문을 한 가지 더 드려서 맞추면은 바로 행진 시작, 틀리면은 신부 입술에 5초 동안 키스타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평생 잊지 말고 잘 챙겨야 될 기념일 많이 있습니다. 부모님 생신, 그리고 신부 생일, 뭐 결혼기념일. 그 중에 신부 생일 절대 까먹으면 안 될 텐데 신부의 생일을 알고 있는지 한번 질문 드려보도록 할게요. 신부의 생일은 몇 월 며칠일까요?
4월 18일입니다.
맞습니까? 그렇다면 신부가 태어난 시간은? 5초 동안 키스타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섯을 셀 건데 다섯 세기 전에 입술 뗐다. 장모님한테 뽀뽀하러 갑니다. 알았어, 알았어. 준비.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시작! 1, 2, 3, 4. 다시 한번 바쁘신 가운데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식당 지하 1층에 있어요. 식당 지하 1층에 있으니까 식권 잘 챙기셔서 내려가셔가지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돌아가시는 길에 또 조심히 돌아가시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와, 안 낚이네요. 예. 중간에 안 됐죠? 네, 안 됐죠? 네, 일로 오세요. 다른 방법이 더 있지. 일로 오세요. 제가 질문 드려서 맞추면은 행진 시작! 틀리면은 장모님 볼에 5초 동안 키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될 텐데, 처갓집은 무슨 리에 있을까요?
항공님.
항공리 맞습니까? 아, 예, 그렇다면 항공리 이장님의 성함은? 장모님 일어나세요.
네. 하객 쳐다보시고 고개 돌리면 입술에 들어가기 때문에 신부가 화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저쪽 뒤에 딱 조명 딱 쳐다보고 계시면 됩니다. 가만히 계시면 돼요. 떨지 마시고. 자, 5초 갑니다. 하나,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모님 한번 꼭 안아주시고, 사위 한번 꼭 안아주시고. 그렇죠. 고맙습니다. 장모님 자리에 앉아주시고, 네, 신랑 일로 오세요. 사실 곱게 키운 딸을 시집 보내는 아쉬운 마음, 장인 어른 얼마나 아쉬움이 계시겠습니까? 장인 어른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이번에는 입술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세요. <laughs> 하세요. <laughs> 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 최고. 예, 100명 시키면 한 명 할까 말까 하는데 와, 했습니다. 신랑 빨리 행진하고 싶었나봐요. 네, 이제 예식의 마지막 순서 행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 지금 즐겁게 웃으셨다는 것만큼 신랑 신부의 앞날을 위해서 행진하는 순간 아낌없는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박수 소리 수고하셨습니다. 더 큰 박수로 축하를 부탁드립니다.
신부님 앞으로 조금만 더 들어오세요. 조금만 더, 아니, 많이 들어오세요. 더 많이 나와요. 네. 됐습니다. 자, 우리 친구 들어오세요. 자, 연습해 볼게요. 자, 박수 치세요. 다 같이. 잠깐만 같이. 쳐주세요. 네, 들어가세요. 들어오세요.